안녕하세요, 즐거운 트럭입니다. 오늘은 좀 눈이 오는데 뭐 꽃샘추위가 다가와서 그런지 눈도 오고 비도 오고 진눈깨비까지 겸해서 오기는 하는데 그래도 즐거운 트럭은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식 냉장 윙바디, 보강이 완전히 돼 있는, 날개까지 보강이 다 돼 있는 냉동 윙바디를 매입하러 이 평택까지 내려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차 매입 현장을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는 아주 깨끗하죠. 주행거리가 실주행거리 팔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이에요. 예, 날개까지 냉장 보관이 다 돼 있습니다. 보강이 돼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냉기가 잘 빠지지를 않는다는 얘기죠. 네, 이런 식으로. 네, 냉동기는 매립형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상태는 주행거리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앞판에 약간 이렇게 금이 가 있는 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랩핑을 한 거기 때문에 테이핑을 띄면은 아주 깨끗해지고 오히려 세차의 흔적이 더 많이 남을 것 같죠? 네, 탑 상태도 아주 양호한 편이에요. 양호한 정도가 아니라 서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녹의 흔적, 부식의 흔적이 아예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실내 주행거리 팔만 삼천팔백사십칠 킬로미터 운행을 했습니다. 음, 냉동기 장착되어 있고요. 타코메타 뒤에 네, 하이패스 단말기, 그다음에 블랙박스, 그다음 뭐 내비게이션은 세 개인데 뭐 이 중에 하나는 후방이 달려 있을 것이고요. 네, 가변축 스위치는 요걸로 작동을 하시고 에어 올리고 에어 내리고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게이지가 올라가 있죠? 네, 그 다음에는 게이지를 올리시면은 up, down, 그 다음에 원위치, 네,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차량 상태는 메뉴 들어가셔가지고요. 예, 고장 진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체크, 확인 들어가고 엔진 체크. 네, 고장 없음. 그 다음에 뒤로 가서 에이비에스 체크. 네.
네, 아무 이상 없네요. 네, 다시 원위치. 네, 자동차 검사는 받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검사 날짜는 이십육 년 일월 이십오일이네요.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 사무실에서 이제 계약을 모두 마치고요. 이제 있는 차고지 쪽으로 출발할 겁니다. 네, 상품화는 다음 주 정도면은 끝날 것 같은데, 뭐 빠르면은 이번 주에도 다 완성이 될 것 같고요. 크게 뭐 손볼 게 없기 때문에 상품화는 좀 빨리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구매 문의를 하시려면 즐거운 트럭으로 연락 주시고요. 언제든지 시간 약속과 함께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트럭 평택에서 안내해 드렸습니다.